이제 하시면 돼. 어머니, 임영웅의, 엄, 어머니 임영웅 팬이라고 그러셨죠? 처음, 처음 어떻게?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하셔야지.
근데 같이 시작을 해야지.
노래랑?
응.
아, 그 노래를 틀면 제가 동영상 못 찍는데 어떡하지?
그러면 어떡할까?
어머니가 부르면 안, 부르시면 안 돼?
음, 나보고 부르라고.
응, 응, 응.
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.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.
응.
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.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. 빨리 빨리 오세요. 사랑아, 멀어진 나의 사랑아, 내 니마 보고픈 나의 사랑아, 오호야 내가 내가 간다. 그리운 내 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.
어, 잘하시네.
그 노래 내가 참 좋아하는데 사람들은 별로래.
네. 어머니는 옛날부터 좋아했죠? 처음 나왔을 때부터.